네, 안녕하세요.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채널 토니볼의 토니입니다. 아, NBA가 개막하고 나서 그 데이터랑 경기력이 좀 일치가 안 되는, 예, 현상들이 좀 벌어져서 어, 토니볼에서 이틀 정도 컨텐츠를 중단하고 경기를 흘려보낸 다음에 제가 어저께 복귀를 했는데, 네, 오늘 좀 혹독한 신고식을 치른 기분입니다. 네, 어, 어떤 부분인지 아마 어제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네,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 혹독한 신고식 오늘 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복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트로이트와 토론토 경기는 어, 토론토 자원들이 많이 돌아왔습니다. 많이 돌아왔는데 아직까지는 좀 경기를 오래 빠져서 그런지 좀 합을 좀 못 맞추는 느낌들이 있었었고요. 이 부분은 뭐 패스를 했었었지만 네, 디트로이트가 사 점 차이로 승리를 거뒀고요. 네, 오늘 아침에 예, 아, 그리고 NBA가 이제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하죠. 원래는 첫 타임이 아홉 시였는데 미국이 삼월 둘째 주부터 그 summer time, daylight saving time을 시작하면서 어, 이 부분이 좀 시간이 좀 많이 당겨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 경기 같은 케이스는 뭐 이제 두 시대에도 진행, 새벽 두 시대에도 네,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 열두 시 반 경기가 제일 빨랐는, 제일 늦은 경기였는데 오후 열두 시 반 경기가 서부 기준으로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네, 가장 늦은 경기가 이제 열한 시 반 경기, 이런 식으로 좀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어, 토니볼에서 선별을 했었던 첫 번째 경기였던 인디애나랑 브루클린 경기는 뭐 좀 잠잠했던 카이리 어빙이 오늘 갑자기 안 나오게 됐죠. 근데 이제 여덟 시 경기다 보니까 이게 밤을 지나가고 나면은 네, 이제 라인업을 보고 이 아침 경기들은 결정을 못해요. <laughs> 이제는 여덟 시 경기이기 때문에 그냥 버스가 출발해버리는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브루클린은 카이리 어빙이 빠졌고, 그리고 일 쿼터의 인디애나는 정말 제가 생각하는 인디애나의 가장 무서운 부분들이 일 쿼터에 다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그 높이를 앞세워서 페인트 존을 장악하고 미드레인지나 외곽이 다 터지는 그런 정말 무시무시한 인디애나, 제가 인디애나한테 바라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었는데 그동안 계속 어, 좀 뒷심이 부족하고 갑자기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됐는데 오늘도 결국은 예, 브루클린한테 막판에 와르르 무너져 버리면서 네, 브루클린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카이리, 카이리 어빙이 없었지만 브루클린 뭐 사 점 오 마이너스 엔디 승은 적중을 했고요. 그리고 밀워키랑 필라델피아 경기는 어, 엠비드가 빠진 빈집을 한번 털어보자. 뭐 티비에스 마진 값이 어, 그렇게 사 점밖에 차이 안 나지만 오 점 오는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 연장까지 갔지만 물론 밀워키가 처음에는 가비지 패배를 당하는 것 같았었는데 어, 후반전에 많이 어, 역전을 하고 많이 따라잡아, 잡았었었죠. 그러다가 이제 연장까지 갔죠. 연장까지 갔는데 아, 결과적으로는 좀 좀 이렇게 좀 양 팀 다 좀 삽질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 음, 그 엠비드 없는 빈집 털이는 좀 실패를 했고요. 네, 사 점 차이로만 밀워키가 승리를 해서 이 부분은 적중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워싱턴 세크라는 네, 두 팀 다 경기력이 안 좋고 도저히 어, 워싱턴이 이길 골은 안 보인다. 그리고 이제 이백사십사 점 오라는 그 오버 기준점이 너무 높다. 그래서 이 부분은 패스하자라고 했는데 네, 네, 언더가 나왔고 그 세크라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워싱턴 지금 오 연패에 나락으로 빠졌고요. 클리블랜드 보스턴은요. 네, 클리블랜드가 보스턴을 잡았죠. 네, 잡으면서 네, 이 부분은 오버에 적중을 했고, 제가 정말 혹독한 신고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경기가 이제부터 나옵니다. 네, 시카고랑 샌안토니오의 경기입니다. 네, 이 부분은 정말로 처음에 토니볼 마진도 많이 차이가 났고 한 삼 쿼터 중반까지도 어, 이게 뒤집힐 거라고 생각은 저는 별로 안 했었어요. 그리고 사실 그 시카고는 항상 광우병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광우병을 퇴치하기 위해 제가 어젯밤에 그 구독자분이랑 이렇게 댓글로도 나눴었던 이야기지만 어, 잭라빈이 덩크왕을 차지했었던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 영상까지 뭔가 이렇게 보면은 <laughs> 안심이 될 것 같아서 그 영상까지 보고서 잤거든요. 네, 그랬는데 그 영상이 미네소타 시절 잭라빈이어서 그런지 네, 광우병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아, 이 부분은 정말, 어, 좀 너무 혹독한 신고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카고가 네, 막판에 구십구 대 백육으로 패했고요. 그리고 네, 혹독한 신고식 하나 더 있었습니다. 네, 마이애미랑 멤피스의 경기입니다. 이 부분도 뭐 마이애미가 거의 열 점 차이로 계속 리드를 하다가 삼 쿼터 말 사 쿼터에 우르르 뒤집히고, 그리고 막판에 좀 어이없는 턴오버들도 나오면서 결과적으로는 네, 멤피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어, 방금 패스했었던 휴스턴 대 골스 경기는요. 휴스턴은 십팔 연패, 예, 십팔 연패까지 찍었습니다. 도대체 몇 연패까지 갈련지 좀 가늠이 좀 안 됩니다. 그리고, 어, 덴버랑 샬렛, 샬럿 경기는요. 뭐 덴버가 손쉽게 승리를 거뒀고요. 댈러스랑 클리퍼스는 이 부분은 뭐 누가 이겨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해서, 어, 패스를 했었었는데 토니볼에서는 네, 댈러스 사이드를 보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그 시카고 대신에 그냥 댈러스 같은 거나 데리고 갈 걸 하는 후회가, 어, 엄청나게 밀려왔습니다. 오늘 광우병을 막지 못해서 네, 시카고 때문에 혹독한 신고식을 치렀고 그 신고식이 마이애미까지 이어졌던 좀 씁쓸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기 간단히 마무리를 했고요. 내일은 경기가 여섯 경기밖에 없습니다. 여섯 경기밖에 없는데 우선은 워싱턴 대 유타부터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싱턴은 지금 오 연패, 오 연패죠? 육 연패인가요? 음, 잠시만요.
네, 워싱턴은 지금 오 연패를 찍었습니다. 오늘 경기 패배를 하면서 네, 오 연패고 워싱턴은 back-to-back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팀, 근데 최근에 유타가 승리는 꾸역꾸역 거뒀는데, 이 제가 세부 스탯을 좀 봤는데 그렇게, 어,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실점도 많이 지금 하고 있고, 원래는 유타가 거의 짠물 실점 이런 부분에서 압도적이었었는데 후반기 유타가 결과는 만들고 있는데 결과, 어, 과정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두 팀 보면은 네, 유타가 맞대결에서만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이고, 최근 유타의 최근 원정 경기력, 최근 다섯 경기의 홈 원정 경기 합친 경기력은 뭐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은 아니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부분은 뭐 티비에스 마진이 칠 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핸디값은 구 점 오 점을 줬습니다. 그래갖고 이 부분은 뭐 워싱턴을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워싱턴이 구 점 오 프렌을 유타로 거둔다, 뭐 이 부분도 이렇게 머릿속에 그림이 잘 그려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네, 어, 기준점이 이백삼십육 점인데 네, 언오바로 좀 접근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언오바를, 어, 픽스하기 전에, 어, 우선은 그 라인업 현황이라든지, 어, 세부 데이터 보고서 이 부분은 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유타랑 워싱턴 라인업을 확인했는데 어, 콘리가 아웃됐습니다. 네, 물론 뭐 콘리가 아웃된 게 좀 타격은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어, 유타에서 삼 점 자원들이 많기는 한데 그래도 콘리의 아웃은, 콘리 같은 베테랑의 아웃은 조금은 좀, 어, 치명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워싱턴은 뭐 이시 스미스 빼놓고는 뭐 대부분 다, 어, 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홈과 원정 구분된 이 워싱턴과 유타의, 어, 세부 데이터를 보면은요, 어, 두 팀 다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은 아니다 라고 나옵니다. 네, 그런, 그런데 대부분 지표들은 네, 유타 쪽이 조금 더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맞대결 보면은요, 네, 격차가 좀 크게 납니다. 네, 백이십오 점 정도 이에프에프 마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네, 이리저리 봐도 네, 어, 기준점은 넘는 스코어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네, 요, 요 부분도 네, 이백사십 점 가까이는 나오잖아요. 근데 콘리가 어, 어, 빠진 부분이 조금은 좀 마, 마음에 걸리기는 합니다. 그리고 네, 이 부분도 요거는 이백 이렇게 어, 어, 크로스로 <laughs> 점수를 합산하면은 이백삼십육 점에서 조금은 좀 못 미치는, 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백삼십삼 점 가까이도 나오고 이백삼십삼 점, 네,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네, 이쪽으로 하면은 뭐 이백사십 점은 충분히 나오고요. 네, 이렇게 됐었을 때 근데 또 최근 다섯 경기 경기력도, 어, 유타나 워싱턴이나 둘 다 승리할 수 없는 경기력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네, 저도 지금 라인업을 처음 보고서 약간 당황했습니다. 지금 콘리가 <laughs> 아웃됐다라는 거에 좀 당황을 한, 당황, 당황한 상태이긴 한데요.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워싱턴에 플러스 구 점 오를 가는 거는 조금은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아서, 네, 이 부분은 우선은 오버로 마음을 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애틀란타랑 오클라는요, 좀 애매합니다. 네, 오클라가 워낙에 도깨비 같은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애틀란타가 지금 육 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어, 홈 애틀란타는 경기력이 좋은 편이라고는 생각하는데 티비에스 마진은 좀 극복하기, 아, 티비에스 마진 값 밖에 있고요. 범위 밖에 있고, 어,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는 초안이 오클라 쪽으로 잡혀 있네요. 네. 네, 그런데 오클라를 가기에는 또 마음이 좀 많이 쓰이고요. 어, 우선 라인업을 볼게요. 오클라 보시면은 알렉산더랑 호포드, 그리고 도튼 지티디고요. 비즐리 아웃, 그리고 아, 오늘 아리자가 저기 마이애미로 갔죠? 네, 마이애미로 갔고, 어, 조지 힐은 계속 아웃 상태고요. 좀 오클라가 라인업이 믿을 만한 사람은 네, 뭐 호포드랑 어, 알렉산더 정도밖에 없네요. 그리고 도트도 좀 반반 지티디고, 어, 여기도 카펠라가 지티디네요. 카펠라가 안 나오면은 또, 어, 아틀란타도 타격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두 팀의, 음, 세부 데이터 보고서 판단할게요. 네, 아틀란타랑 오케이씨의 네, 경기인데요. 어, 우선은 어, 아틀란타가 홈에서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을 갖고 있다라고 나오고요. 두 팀의 뭐 이에프에프 차이가 좀 많이 나기는 합니다. 거의 삼십 점이 넘게 납니다. 그리고 맞대결을 펼쳤었을 때는 네, 아무래도 뭐 지난 이전 시즌에 그런 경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네, 오케이씨가 점수가 조금 더 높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네, 최근 경기력들을 보면은 네, 요렇게 득실 마진이 네, 뭐 플러스 십 점, 마이너스 사 점에 아틀란타만 이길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어, 내일 카펠라 선수가 지티디인 부분이 조금은 좀 마음에 걸립니다. 네. 물론 뭐 아틀란타 뭐 보그다노비치라든지 뭐 갈리날리라든지 뭐 이런 좋은 자원들이 있는데, 어, 갈리날리나 뭐 보그다노비치는 다 나오죠. 네. 네, 뭐 어차피 스타팅으로 나오는 건 아니니까 네, 음, 카펠라 선수가 지티디라서 네, 이 부분은 우선은 좀 패스를 할게요. 패스를 하고 이 부분은 이제 오버사이드가 나오기는 합니다. 오버사이드가 나오기는 하는데 이 두 팀 경기를 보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좀 쪼개서 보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오버가 많이 나온 경기들보다는 좀 언더, 좀 이렇게 득실점이 오버 기준점에 못 미치는 득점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패스를 하고요. 음, 뉴욕 대 올랜도는요, 어, 사 점 차이가 나는데 그 마이너스 오 점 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뉴욕은 이 연패, 올론, 올랜도는 지금 팔 연패고요. 그리고 내일 올랜도의 네, 포니에나 고든 지티디 상태네요. 네. 그리고 퀴클리랑 퀴클리도 지티디 상태고 로즈는 아웃됐고요. 음, 내일, 어, 앤서니, 콜 앤서니는 못 들어오고 내일 이 두, 두 선수만 제대로 복귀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어, 올랜도한테 조금은 좀 희망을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도, 네, 이 경기도 너무 좀 불확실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좀 패스를 하고 이제 나머지 세 경기에서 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랑 미네소타의 경기인데요. 네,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네, 거의 십삼, 십이 점 정도 티비에스 마진이 차이가 나는데 핸디 조건은 십 점 오 이렇게 어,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 어, 두 팀 다 공격력이라든지 득점이 좋은 팀이잖아요. 최근에 미네소타도 좀 다득점을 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요거를 합산해 보면은 이백삼십 점이 넘기는 해요. 근데 제가 요거는, 어, 좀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 두 팀이 맞대결을 했었을 때는 저득점 양상으로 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최근 경기나 그리고 최근 홈 원정 경기력 이런 것들을 보면 다 고득점입니다. 이백이십팔 점은 다 넘습니다. 근데 맞대결만 하면은 저득점으로 가서 네, 이 부분은 언오버보다는 저는 승패로 좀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라인업을 좀 볼게요. 네, 라인업은 네, 뭐 부커라든지 크리스폴, 뭐 크라우더, 브리지스, 에이턴 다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루비오랑 에드워즈, 그리고 칼 앤서니 타운스. 네, 뭐 정상적인 자원들, 물론 뭐 여기, 어, 러셀이라든지, 어, 비즐리 선수는 계속 못 나오고 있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최근에 그런 베스트 파이브 갖고서 둘 다 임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어, 피닉스랑 미네소타의 경기, 어, 세부 데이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세부 데이터를 보면은요, 어, 우선은 미네소타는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칠 점, 그리고 어, 피닉스는 득실 마진이 십삼 점, 플러스 십삼 점이고 피닉스가 승리하는 경기력 당연히 갖고 있다라고 나오고요. 근데 생각보다 미네소타도 좀 최근에 좀 화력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이에프에프 마진이 좀, 이에프에프 수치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에, 그리고 그런데 피닉스보다는 좀 낮은 상태고요. 그리고 최근 맞대결 경기력을 보-, 보면은요, 어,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진 않습니다. 정말로 일 점 차이로 네, 미네소, 어, 피닉스가 미네소타를 잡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 최근 다섯 경기를 보면은 어, 이것도 이에프에프 마진이 사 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어, 아, 이렇게 되면 또 고민스럽긴 하네요. 최근 다섯 경기를 보면은, 어, 피닉스는 득실 마진이 플러스 십 점, 그리고 미네소타는 마이너스 사 점 정도가 납니다. 어, 이게 십 점을 극복할 수 있을까? 조금은 이 수치를 보고 나니까 네, 의문이 생기는데, 지금 요 숫자들을 다 더 이리저리 더해봐도 기준점은 넘어요. 그런데 네, 문제는 요 부분이죠. 네, 물론 미네소타나, 어, 피닉스나 지난 그런 맞대결들이 많이 섞여 있을 겁니다. 맞, 근데 이제 지난 맞대결들을 보면은 좀 이렇게, 어, 하위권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보면은 올해 삼월 일일 날 치렀었던 경기 보시면은, 어, 이때는, 어, 미네소타 홈에서 치렀었는데 거의 이십 점 가까이 차이가 났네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네, 피닉스가 이때도, 어, 십 점 이상, 어, 십육 점 이상으로 잡았고, 요때는 네, 십구 시즌, 십팔 시즌 요때 이때도 보면은, 어, 점수가 많이 났었었네요. 점수가 그렇게 저득점으로 가진 않았었네요. 그랬는데 이렇게 구십일 점이라든지 구십팔 점 이렇게 좀, 어, 한 팀이 확 기우는 경기가 한두 경기들이 있었어 갖고 네, 이 부분은 이렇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구십구 점, 네, 백십팔 점. 아, 네, 조금은 어느 쪽으로 갈지 조금은 망설여지네요. 요거 조금 더 생각해 볼게요. 자, 포틀랜드랑, 어, 뉴 올리언스입니다. 네, 약간 웃음이 먼저 나왔습니다. 네, 지난 경기 뉴올리언스가 네, 다 잡았던 경기를 역시나 역시나 하는 뒤, 뒷심 부족으로 놓쳐버렸었었죠. 그리고 요 경기 기준점은 이백사십 점입니다. 근데 이백삼십팔 점이 나와갖고 여기서는 언오바보다는요 승패로 좀 접근을 할 예정이고, 이 연전 중 두 번째 경기입니다. 뭐 이런 첫 번째 경기는 포틀랜드가 이겼고, 두 번째 경기는 뭐 노나먹기로 갈 가능성도 조금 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보시면은 네, 제이제이 레딕은 아웃 상태고, 제이제이 레딕이 지금 또 buyout 뭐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 경기 그대로 다 나오고요. 이제 릴라드랑 맥컬럼, 네, 코빙턴, 칸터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맥컬럼이 지난 경기에서는 그래도 많이 뛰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은 많이 폼이 올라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러면 요 경기 세부 숫자 보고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은 두 팀 다 뭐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을 갖고 있다라고 나오고, 워낙에 공격에 몰빵되어 있는 팀이 뉴올리언스이기 때문에 숫자는 높게 나옵니다. 그리고 네, 맞대결을 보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뉴올리언스가 어, 이 맞대결 경기력 차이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맞대결 히스토리를 잠깐 좀 볼게요. 보시면은 이 지난번 경기는 어, 포틀랜드가 잡았고요. 그 전에 이월 십팔 일 날 있었던 경기는 어, 이때도 이때도 포틀랜드가 이겼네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전 시즌은 뉴올리언스, 뉴올리언스, 뉴올리언스. 아, 뉴올리언스가 어떻게 이전 시즌에 계속 이겼었었죠? 이때는 어, 에이디도 없었던 시즌이었을 텐데, 네. 요, 요때는 에이디가 있었었겠죠? 십구 년도랑 이십 년도, 음, 이십 년도도 에이디가 있었었죠. 이때만 에이디가 없었었을 텐데, 어, 숫자를 보니까 더 헷갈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홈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경기력 보면은요, 뉴올리언스가 또 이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네, 숫자는 네, 뉴올리언스 어, 승리 쪽으로 나오고, 뉴올리언스 네, 아, 일 점 오 플러스 핸디로 좀 방향을 잡아볼게요. 아, 사실 맥컬럼이 복귀한 게 무섭긴 합니다. 근데 이 뉴올이 어, 뉴올이 뒷심도 부족하고 베테랑한테는 안 되고 뉴올이 마해는 절대 못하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한번 아, 오늘 뭐 이거는 뉴올 마해는 아니고 뉴올 일 점 오 프렌이지만 그래도 한번 뉴올을 믿어보고 한번 예, 뉴올로 한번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왜 이렇게 불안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laughs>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랑 샬럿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우리 레이커스는 카루소도 아웃됐고, 뭐 데이비스 아웃, 뭐 여기는 다 아웃 상태고요. 그리고 음, 어, 내일 저기 쿠스마도 벤치에서 시작을 하나 보네요. 쿠스마도 지금 보이질 않네요. 슈레더, 포프. 아, 지난 경기에서 포프의 슛감이 돌아온 게 전 되게 반갑더라고요. 예, 포프가 이제 슈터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그동안 성적이 좀 형편없었는데, 예, 포프가 지난 경기에서, 지난 골스전에서 이렇게 잘, 아, 골스전이었나요? 잠시만요. 네, 골스전에서 포프가 좀 잘 터졌었던 게 어, 좀 많이 반가웠습니다. 뭐 르브론 제임스 항상 지티디인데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데미안 존슨이 센터를 보고, 그리고 이 레이커스가 앤서니 데이비스가 빠졌던 초기에는 좀 헤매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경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많이 그 앤서니 데이비스 없이 경기를 풀어가는 방법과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방법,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렇게 올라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르브론 제임스가 안 나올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 경기를 보더라도 뭐 피닉스라든지 이런 강팀한테만 지고, 어, 중짜팀 이상한테는 다 승리를 거뒀고요. 그리고 샬럿은 back-to-back이고, 어, 샬럿에서는 모든 선수들이 다 출전은 합니다. 그런데 샬럿이 지난 스토리들이 좀 좋은데, 어, 좀 약체인 팀들하고만 싸워서 이겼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 이 경기는 레이커스 쪽으로, 레이커스 마헨 쪽으로, 어, 마음이 좀 굳어진 상태인데, 어, 세부 숫자 보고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최근에, 어, 레이커스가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에서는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 갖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에프에프 차이가 크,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 좀 궁금해서, 어, 얼마 누가 누가 잘했나를 좀 보니깐요. 우선 레이커스는 홈에서 만난 팀이 포틀랜드, 골스, 피닉스, 인디애나, 미네소타예요. 어떻게 보면은 미네소타 빼고는 다 좀 강팀 반열, 네, 플레이오프권에 있는 팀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피닉스한테만 졌고요. 이때 뭐 되게, 어, 한 십 점 차이로 패배를 했었었죠. 그리고 샬럿의 원정을 보면은요. 네, 샬럿이 원정에서 두 번 이겼는데 이긴 팀이 세크라랑 미네소타만 잡았습니다. 골스, 포틀랜드, 덴버 이렇게 좀 상위권 팀들한테는 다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맞대결 성적을 좀 보면은요. 맞대결 성적을 봐-, 보면은 레이커스가 이기는 경기력이다 라고 나오는, 아, 맞대결 미치네요. 네, 맞대결은 좀 큽니다. 레이커스가 이기는 경기력이고 맞대결의 이에프에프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 네, 샬럿과, 어, 레이커스는 거의 오십 점 가까이 이에프에프 수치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한번 또 살펴볼게요. 원, 홈과 원정 다 섞인 경기인데요. 레이커스는 최근에 삼 연승 중입니다. 근데 골스랑 인디애나 잡았고, 요때 세크라랑 경기했었을 때 진 거는요. 이때는 다 빠-, 뺐었었잖아요. 르브론 제임스가 아예 세크라 원정길에 동행도 안 했고 약간 그 전반기 마지막 경기라서 요거는 좀 오프해버린 경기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샬럿의 최근 다섯 경기, 샬럿이 사 연승 거두고 오늘 졌잖아요. 근데 승리를 거둔 팀들을 보면은 네, 미네소타, 디트로이트, 이빨 빠진 토론토, 그리고 세크라 이런 팀들한테 승리를 거뒀고 덴버한테는 오늘 이제 거의, 아, 가비지패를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네, 숫자 차이는, 어, 되게 미세하게, 어, 비등비등하게 나오는 것 같지만 과정을 살펴보면은 저는 요 경기는 레이커스 쪽으로 좀 마음이 많이 기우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선은 이 부분은 레이커스 쪽으로 담았고요. 어, 지금 제가 워싱턴 대 유타는 오버고 애틀란타 오클라는 좀 애매한 것 같다. 뉴욕과 올랜도도 애매한 것 같다고 이 피닉스 하나 남았는데요. 아, 이거를 어, 어느 바로 접근할지 이백이십팔 점이긴 한데, 예, 좀 피닉스의 예, 홈에서 벌어지니까 네, 마인으로 접근할지 고민을 했는데 그냥 초안처럼 네, 피닉스 마인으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일 총 여섯 경기 중에 네 경기를 선별해 봤습니다. 네, 워싱턴 대 유타는 오버, 그리고 애틀란타 오클라는 패스. 이 부분은 어, 카펠라도 안 나오고, 좀, 아, 카펠라가 지티디 상태라서 출전이 확실치 않아서 조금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뉴욕이나 올랜도도 올랜도의 그런 백코트 자원들이라든지 고든 선수 돌아온다면, 근데 고든 선수 돌아왔다 또 부상당했잖아요. 그래서 돌아온다면 한번 올랜도 한번 해보고 싶지만 네, 좀 자신이 없어서 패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경기는 피닉스랑 미네소타는 피닉스, 포틀랜드랑 뉴올리언스는 네, 뉴올, 내일 뉴올이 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커스랑 샬럿은 예, 레이커스, 이렇게 네 경기 담아봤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네, 경기에 참여하시는 거는 구독자분들 선택이고요. 책임 또한 구독자분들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너무 과하지 않게 소소하게 재미로만 꼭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법적 가이드 어, 안에서만 네, 진행하시는 부분 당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토니볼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